장가희 기자, 일단 조국혁신당이 각종 지지율에서요, 제3지대 정당 가운데 좀 가장 좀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 좀 돋보이는 수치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한국갤럽이 성인 1,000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니까요. 이번 총선에서 비례정당 어디를 뽑으시겠습니까? 질문을 했더니 조국혁신당 저렇게 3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앞에 보시면 국민의 미래가 37%고요. 그리고 더불어민주연합이 25%, 여기에 조국혁신당이 15%의 지지율을 보인 겁니다. 그런데요, 성인 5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또 다른 조사를 보면 비례정당 투표에서 민주당의 위성정당보다 조국혁신당을 뽑겠다는 응답자가 많은 지역도 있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마포을 같은 경우에는 비례 지지율에서 조국혁신당이 24, 그리고 민주연합이 13%가 나왔고요. 인천 계양을에서도 조국혁신당 24%, 민주연합이 19%가 나왔습니다. 분당갑에서도 조국혁신당 19%, 민주연합이 15%로 조국혁신당이 앞서는 모습을 곳곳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조국혁신당이 존재감을 드러내면서요. 이전에 목표 의석이 10석이라고 했었는데 10석 이상도 가능한 거 아니냐. 좀 기대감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조 대표, 조국 대표의 목소리 듣고 오시죠.
지금 목표에서 10석에서 좀 더 상향하거나 그럴 생각은 없으십니까?
현재와 같은 두 자릿수 지지율이 이렇게 좀 유지된다면 그럼 그다음부터는 상향해야 될 것으로 봅니다.
네.
짤막하게 코멘트를 했는데 서정욱 변호사님, 일단은 조국 대표가 조국혁신당 발로 나온 얘기를 오늘 아침에 보니까 지역구 출마도 할 수 있다, 이 정도 추세면, 그리고 12석까지도 가능할 수도 있겠다 이런 얘기 하는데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상당히 그 선전하는 게 맞아요.
네.
제가 들어보니까 두 가지 이유더라고. 첫째는 이제 불쌍하다. 불쌍하다.
예.
그다음에 두 번째가 선명하다. 투쟁력이. 이런 데 이유로 선전하는 건 맞아요.
불쌍하다는 이유는 어떤 근거죠?
탄압받았다 이렇게. 조국 지지자들이 그 일반 여론이 그렇다는 게 아니고요.
예. 예, 예.
근데 문제는요. 조국 혁신당하고 이제 그 민주당 있죠. 이 두 당은 빵 두 개 가지고 서로에게 뺏고 뺏기는 이런 싸움이에요. 이걸 제로섬 게임이랍니다.
예.
빵을 3개, 4개, 5개를 만들 수는 없어요. 빵 두 개를 가지고 이제 민주당이 몰빵, 둘 다 민주당을 찍어주느냐, 아니면 이게 빵 하나 지역구는 민주당 찍고 비례는 조국당을 찍어주는 하나씩 나눠주느냐, 이게 진보 진영 내에서 아마 이제 교차 투표냐, 아니면 이게 민주당을 다 지지하느냐, 이런 싸움이에요. 따라서 이제 그 조국 혁신당이 약진해도 그 피해는 이재명 민주당이다. 저는 이렇게 보지.
네.
결국은 이제 그 보수나 중도에서 끌어갈 수는 없다. 이래 봅니다.
네.
서정욱 변호사님이 이제 동정론 얘기도 하셨고 사법 리스크도 좀 얘기하셨는데 박진영 부원장님 어떻게 보십니까? 이제 지지율이 굉장히 좀 약진하고 있는 모습 어떻게 좀 분석하십니까?
뭐 말씀하신 부분이 맞아요. 동정론이 있죠. 그리고 이 상대적으로 탄압받았다. 뭐 사법 리스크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 김건희 여사의 사법 리스크는 왜 지금 하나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까? 이런 하나의 이 선별적인 검찰 독재 정권의 이 사정권의 행사 이런 거에 대한 국민들이 이제 불만을 갖고 있는 거고요. 그러나 이제 그 서정욱 변호사하고 좀 살짝 저는 좀 분석이 다른 게 민주당 표만 갖고 가는 게 아니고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는다, 좋아하지 않는다는 여론이 55에서 60% 정도 됩니다. 민주당은 한 35% 갖고 갑니다. 나머지 15%에서 20%를 조국혁신당이 가져갈 수도 있는 겁니다. 실제로 조국혁신당이 생기고 가장 피해본 정당은 이준석 대표의 개혁신당이었습니다. 이 한국 사회에서요, 정치적으로 신상품이 나오면은 신상품을 따라서 찍는 유권자들이 한 10에서 15% 정도입니다. 그분들이 안철수 신당도 찍었고요. 좀 더 올라가면 이인제 신당도 찍었고, 좀 더 올라가면 정주영 국민당도 찍었고, 좀 더 올라가면 박찬종당도 찍었고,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그런 분들의 이 호흡까지도 갖고 가기 때문에 민주당 표만이 아닌 사실은 또 다른 어떤 그 제3지대로서의 확장성을 같이 가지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지지율이 높게 나온다. 그런 것 같아요.
이어서 서정욱 변호사님께 질문 드릴게요. 말씀하실 텐데 개혁신당이 가장 피해를 약간 조국 혁신당의 어떤 상승세로도 피해를 보고 있다. 이준석 대표의 어떤 존재감도 좀 그만큼 떨어지고 있다. 위기감 느끼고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오거든요.
저도 이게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우리나라 정당은 이제 그 대통령을 보유한 정당, 이걸 집권 여당이랍니다. 요 한 당하고요.
네.
나머지는 이게 전부 야당이에요. 야당인데 자기들끼리 표를 뺏고 뺏기고 갉아먹는 거죠. 저는 조국 혁신당의 선전이 세 명을 잡고 있다 봐요.
네.
첫째는 이제 이재명 대표 민주당 이재명 대표를 잡고 있고, 그다음에 이준석 개혁신당 또 이게 피해를 보고 있죠. 그다음에 이낙연 신당, 이렇게 세 당이 조국 혁신당 때문에 전부 이게 피해를 보고 있는 이런 상황이죠.
알겠습니다. 그리고 박지원 본부장님, 일단 어제 조국 대표가 어제 봉하마을 찾아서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을 참배했습니다. 일단 친노 성향 지지층까지 좀 흡수해보겠다 이런 전략으로 좀 봐야 될까요? 좀 어떤 의미일까요?
글쎄요, 뭐 기본적인 절차 아닌가요?
절차다.
민주당 계열, 민주진보 진영에서 출마를 하신다는 분들은 다 노무현 대통령 묘소라든가 김대중 대통령 묘소를 참배하는 것이 저는 기본적인 절차가 아닌가, 뭐 그런 것들을 갖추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 이제 조국 장관 신당이 처음에는 저는 검찰개혁에만 초점을 맞추는 줄 알았어요.
네.
근데 뭐 IT 인재도 영입하고 그다음에 뭐 정강 정책도 만들고 있더라고요. 그런 걸 보면서 좀 당 같은 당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좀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말씀하신 것처럼 민주당도 좀 이 아까 뭐 저기 연대라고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연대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보면 경쟁 관계로서의 좀 긴장감도 좀 가질 필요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또 좀 들어요.
경쟁이다.
정당이라는 것은 결국은 자기 조직 논리가 존재합니다. 아무리 뭐 조국 장관에 대해서 우호적이고 하더라도 내가 속한 정당이 표를 더 얻어야지 하는 일차적인 하나의 목표가 생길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저도 뭐 개인적으로 마찬가지고요. 네.
예. 자, 그런가 하면 제3지대 새로운미래 이낙연 대표는요, 어제 출마지를 광주 광산을로 결정을 최종적으로 했습니다. 자, 광주 광산을의 대표적인 친명계 민주당 민형배 의원이 있는데 여기라 좀 굉장히 눈길이 쏠리는데 이낙연 대표의 목소리 한번 저희가 듣고 오겠습니다.
개딸정당, 방탄정당으로 전락했습니다. 이 나라 민주세력을 배반하고 광주정신을 배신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사랑하셨던 민주당은 이미 죽었습니다. 저희 새로운 미래가 민주세력 재편의 토대가 되겠습니다. 진짜 민주당의 씨앗이 되겠습니다. 광산을 광주의 관문답게 발전시키겠습니다.
네, 임주혜 변호사님, 일단은 이낙연 대표 광주 광산을 지역입니다.
네.
여기 출사표 던졌는데 민주당에 굉장히 좀 들으셨지만 거의 뭐 전면전, 뭐 선포식 같은 느낌도 드는데 어떤 포부터 밝혔는지 좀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앞서 보신 것처럼요. 광주 광산 을의 이낙연 대표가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여기는요, 지금 재선에 도전하는 민주당의 대표적인 좀 친명계로 불리는 민형배 의원이 지금 도전하고 있는 곳이라 이 부분도 굉장히 빅매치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네.
그러면서 이낙연 대표는 이재명 민주당이 호남 정치인의 싹을 자르고 있다. 광주에서도 큰 정치인이 나와야 한다면서 적극적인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또 조국 혁신당을 두고서는요, 법원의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들이 주도하는 신당으로는 정권의 교체를 이룰 수 없다면서 또 강한 비판의 날을 세웠습니다.
네. 서정욱 변호사님, 일단 조국 혁신당 급부상하면서 새로운 미래 이낙연 대표 새로운 미래가 좀 피해를 보고 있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일단 호남에서 돌풍을 일으키는 게 좀 중요할 것 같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는데 돌풍 가능하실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이제 그 아마 민형배 의원 지역구를 정한 거는요. 이분이 이제 위장 탈당 그 헌재 판례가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이제 그 절차적으로 위법이 있다. 이런 이제 민주적인 절차를 깨뜨린 거죠. 그래서 아마 이제 그 지역을 선택한 게 아닌가 이렇게 예측이 되고요.
예.
문제는 이제 지금 호남 정치인이 제가 보기에 씨가 말라갑니다. 왜냐하면 수도권에 있는 호남의 거물급 정치인들이 거의 다 이번에 죽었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뭐 홍영표, 임종석, 설훈, 전부 이게 호남, 고향은 호남이에요.
예.
지금 이제 박용진 의원 정도가 지금 경선 앞두고 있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이제 호남을 대표하는 정치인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낙연 대표 입장에서는 호남에 가서 호남 정치인의 싹은 살려줘야 되지 않느냐 이런 데 호소를 하는 거고요. 저는 상당히 그 호남 지역구 내에서는 나름대로 알곡들이 많아요. 공천 못 받은. 따라서 나름대로 이게 몇 석 정도는 선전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합니다.
네, 이런 분석해 주셨는데 박진영 부원장님 어떻게 분석하십니까? 이 광주 광산을 민형배 의원 지역구를 선택한 이유, 그리고 호남에서 바람을 좀 일으킬 수 있을지 새로운미래 어떻게 보십니까?
설훈 의원은 고향이 마산입니다. 네.
정정을 하도록 하겠네요.
<laughs> 예. 뭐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지금도 선거 구도를 잘못 잡으신 것 같아요.
어허.
지금 광주에서 원하는 것은 혁신적인 인물, 그리고 또 하나는 윤석열 정부와 잘 싸우는 인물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낙연 전 대표가 메시지를 내려면은 51%는 최소한 윤석열 정부를 비판해야 돼요. 윤석열 정부와 잘 싸우겠다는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민주당을 비판해야 돼요. 지금 이낙연 대표의 메시지는 민주당 전당대회에 나온 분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당내의 갈등만 이야기하듯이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우리 세력 내의 갈등만 이야기하잖아요. 이렇게 해서는 저는 자리 잡기 어렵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전략적인 측면에서도 조국혁신당까지 비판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자기 표가 될 수도 있는데 조국혁신당의 지역구에 지역구 후보 안 낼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 기본 이 마인드 자체가 자꾸 민주당에 대한 본인의 불편한 것 이걸 중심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국민들이 갖고 있는 윤석열 정부 심판, 특히 광주에 우리 민주적인 시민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정서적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고요. 전략적으로도 자기 혼자 나머지 다 비판해서 되겠습니까, 그게?
네. 조금 전에 아까 화면에서 보였다시피 민형배 의원이 한 수 배우겠다 SNS에 게재한 걸 저희가 봤는데 박진영 부원장님은 이거 민형배 의원은 어떻게 좀 잘 됐다 아니면 좀 위협을 느낀다 어떻게 좀 판단해 보십니까?
아니요, 이제 뭐 지역에서 같이 정치하신 선배니까 예우 차원에서 저런 말씀을 하셨는데 민형배 의원한테는 큰 기회가 되죠.
예. 네. 큰 기회다.
예, 거물 정치인을 꺾게 되면은 본인이 또 거물이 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